요즘 같은 농번기에 많이 발생하는 농기계 사고는 치사율이 일반 교통사고의 아홉 배에 달합니다. 농촌진흥청이 농기계 사고 예방을 위한 적극적인 교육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이교선 기자입니다.
어둠이 짙은 야간에 농기계 운전은 얼마나 위험할까? 반사판이 없는 경운기는 분간조차 어려운 반면 반사판이 있으면 노랑과 빨강 불빛이 경고를 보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오 년간 해마다 전국에서 천 건 이상의 농기계 사고로 오백칠십육 명이 숨졌는데 특히 치사율은 이십일 퍼센트로 교통사고의 아홉 배, 주로 삼월에서 오월 영농철에 삼십이 퍼센트가 집중됐고 경운기 사고 비중이 절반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농촌 고령화로 노년층 사고가 많아 칠십 대 이상이 사십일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아무래도 어렵죠. 젊었을 때 같지 않고 힘도 약하고 그러니까. 이것도 힘 가지고 해야 훨씬 부드럽죠.
농촌진흥청이 사고 예방을 위해 농기계 오만 대에 야광 반사판을 붙이고 사고 예방 표준 교육안도 마련하며 영농철 사고 예방에 나섰습니다. 가상현실을 활용한 경운기 시뮬레이터도 개발 보급해 각종 위험 상황과 사고 체험으로 운전 능력을 향상할 계획입니다.
영농 교육을 받을 때 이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농기계 안전교육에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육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는 농기계 종합보험 가입률을 높이면서 농작업을 전후해 안전점검을 철저히 하고 각종 법규를 준수하는 것도 안전농사의 첫걸음으로 꼽힙니다. MBC 뉴스 이교선입니다.